봄 65. 모든 것은 옵션이다. 감각으로 있는 그대로의 새 세상을 열었으면 진실의 세상을 열미요 진실의 세계를 연 순간이 태초로 생각으로 방향과 범위와 한계를 정해주는 것이 마음을 먹는 것이고 옵션을 거는 것으로 즉각 눈이 착안을 하고 귀가 경청을 하여 발견을 하고 인식이 되면 다음으로 감각이 여기에 맞추어 펼치고 오그려지면 생각이 그 사이를 절도 있게 드나들면서 삶의 운행이 이루어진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말이 바로 모든 것은 옵션이라는 뜻이다. 감각만 하고 생각을 내지 않으면 공간만 있고 시간이 없는 태초일 뿐이다. 여기에서는 삶이 운행되지 않는다. 노래를 들을 때 옵션을 걸지 않으면 가사가 들리지 않는다. 그러므로 노랫가락을 들으면서 가사까지 듣겠다는 마음을 먹지 않으면 노랫말을 들으면서도 그 내용이 들리지 않는다. 숲만 보고 있으면 나무가 보이지 않는다. 그러므로 나무 하나하나 모양과 색깔 하나하나를 자세히 살펴보겠다는 옵션을 걸지 않으면 명료하고 세심한 관찰이 이루어지지 않아 희미하고 멍청하여 의식 수준의 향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야 눈이 밝고 귀가 밝아 이목이 총명해지고 옵션을 자주 구사함으로써 생각의 능력과 인식의 질이 향상되어 똑똑하고 지혜로운 인간으로 향상일로의 길을 간다. 숲을 보는 것을 감각이라면 하나하나의 나무를 보는 것은 보겠다는 생각으로 옵션을 걸어주어야 감각이 여기에 맞추어 비추어 주어 발견이 되고 인식이 이루어진다.
봄 65. 모든 것은 옵션이다. 감각으로 있는 그대로의 새 세상을 열었으면 진실의 세상을 열미요. 진실의 세계를 연 순간이 태초로 생각으로 방향과 범위와 한계를 정해주는 것이 마음을 먹는 것이고 옵션을 거는 것으로 즉각 눈이 착안을 하고 귀가 경청을 하여 발견을 하고 인식이 되면 다음으로 감각이 여기에 맞추어 펼치고 오그려주면 생각이 그 사이를 절도 있게 드나들면서 삶의 운행이 이루어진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말이 바로 모든 것은 옵션이라는 뜻이다. 감각만 하고 생각을 내지 않으면 공간만 있고 시간이 없는 태초일 뿐이다. 여기에서는 삶이 운행되지 않는다. 노래를 들을 때 옵션을 걸지 않으면 가사가 들리지 않는다. 그러므로 노랫가락을 들으면서 가사까지 듣겠다는 마음을 먹지 않으면 노랫말을 들으면서도 그 내용이 들리지 않는다. 숲만 보고 있으면 나무가 보이지 않는다. 그러므로 나무 하나하나, 모양과 색깔 하나하나를 자세히 살펴보겠다는 옵션을 걸지 않으면 명료하고 세심한 관찰이 이루어지지 않아 희미하고 멍청하여 의식 수준의 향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야 눈이 밝고 귀가 밝아 이목이 총명해지고 옵션을 자주 구사함으로써 생각의 능력과 인식의 질이 향상되어 똑똑하고 지혜로운 인간으로 향상일로의 길을 간다. 숲을 보는 것을 감각이라면 하나하나의 나무를 보는 것은 보겠다는 생각으로 옵션을 걸어주어야 감각이 여기에 맞추어 비추어 주어 발견이 되고 인식이 이루어진다.
봄 65. 모든 것은 옵션이다. 감각으로 있는 그대로의 새 세상을 열었으면 진실의 세상을 열미요. 진실의 세계를 연 순간이 태초로 생각으로 방향과 <coughs> 범위와 한계를 정해주는 것이 마음을 먹는 것이고 옵션을 거는 것으로 즉각 눈이 착안을 하고 귀가 경청을 하여 발견을 하고 인식이 되면 다음으로 감각이 여기에 맞추어 펼치고 오그려주면 생각이 그 사이를 절도 있게 드나들면서 삶의 운행이 이루어진다. <coughs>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말이 바로 모든 것은 옵션이라는 뜻이다. 감각만 하고 생각을 내지 않으면 공간만 있고 시간이 없는 태초일 뿐이다. 여기에서는 삶이 운행되지 않는다. 노래를 들을 때 옵션을 걸지 않으면 가사가 들리지 않는다. 그러므로 노랫가락을 들으면서 가사까지 듣겠다는 마음을 먹지 않으면 노랫말을 들으면서도 그 내용이 들리지 않는다. <coughs> 숲만 보고 있으면 나무가 보이지 않는다. 그러므로 나무 하나하나, 모양과 색깔 하나하나를 자세히 살펴보겠다는 옵션을 걸지 않으면 명료하고 세심한 관찰이 이루어지지 않아 희미하고 멍청하여 의식 수준의 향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야 눈이 밝고 귀가 밝아 이목이 총명해지고 옵션을 자주 구사함으로써 생각의 능력과 인식의 질이 향상되어 똑똑하고 지혜로운 인간으로 향상일로의 길을 간다. 숲을 보는 것을 감각이라면 하나하나의 나무를 보는 것은 보겠다는 생각으로 옵션을 걸어주어야 감각이 여기에 맞추어 비추어 주어 발견이 되고 인식이 이루어진다.
봄 65. 모든 것은 옵션이다. 감각으로 있는 그대로의 새 세상을 열었으면 진실의 세상은 열미요. 진실의 세계를 연 순간이 태초로 생각으로 방향과 범위와 한계를 정해주는 것이 마음을 먹는 것이고 옵션을 거는 것으로 즉각 눈이 착안하고 귀가 경청을 하여
착안을
착안을 하고 귀가 경청을 하여 발견을 하고 인식이 되면 다음으로 감각이 여기에 맞추어 펼치고 오그려주면 생각이 그 사이를 절도 있게 드나들면서 삶의 운행이 이루어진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말이 바로 모든 것은 옵션이라는 뜻이다. 감각만 하고 생각을 내지 않으면 공간만 있고 시간이 없는 태초일 뿐이다. 여기에서는 삶이 운행되지 않는다. 노래를 들을 때 옵션을 걸지 않으면 가사가 들리지 않는다. 그러므로 노랫가락을 들으면서 가사까지 듣겠다는 마음을 먹지 않으면 노랫말을 들으면서도 그 내용이 들리지 않는다. 숲만 보고 있으면 나무가 보이지 않는다. 그러므로 나무 하나하나 모양과 색깔 하나하나를 자세히 살펴보겠다는 옵션을 걸지 않으면 명료하고 세심한 관찰이 이루어지지 않아 희미하고 멍청하여 의식 수준이 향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야 눈이 밝고 귀가 밝아 이목이 총명해지고 옵션을 자주 구사함으로써 생각의 능력과 인식의 질이 향상되어 똑똑하고 지혜로운 인간으로 항상 일로의 길을 간다. 숲을 보는 것을 감각이라면 하나하나의 나무를 보는 것은 보겠다는 생각으로 옵션을 걸어주어야 감각이 여기에 맞추어 비추어 주어 발견이 되고 인식이 이루어진다.
<clears throat> 봄 65. 모든 것은 옵션이다. 감각으로 있는 그대로의 새 세상을 열었으면 진실의 세상을 열미요. 진실의 세계를 연 순간이 태초로 생각으로 방향과 범위와 한계를 정해주는 것이 마음을 먹는 것이고 옵션을 거는 것으로 즉각 눈이 착안을 하고 귀가 경청을 하여 발견을 하고 인식이 되면 다음으로 감각이 여기에 맞추어 펼치고 오그려주면 생각이 그 사이를 절도 있게 드나들면서 삶의 운행이 이루어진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말이 바로 모든 것은 옵션이라는 뜻이다. 감각만 하고 생각을 내지 않으면 공간만 있고 시간이 없는 태초일 뿐이다. 여기에서는 삶이 운행되지 않는다. 노래를 들을 때 옵션을 걸지 않으면 가사가 들리지 않는다. 그러므로 노랫가락을 들으면서 가사까지 듣겠다는 마음을 먹지 않으면 노랫말을 들으면서도 그 내용이 들리지 않는다. 숲만 보고 있으면 나무가 보이지 않는 숲만 보고 있으면 나무가 보이지 않는다. 그러므로 나무 하나하나, 모양과 색깔 하나하나를 자세히 살펴보겠다는 옵션을 걸지 않으면 명료하고 세심한 관찰이 이루어지지 않아 희미하고 멍청하여 의식 수준의 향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야 눈이 밝고 귀가 밝아 이목이 총명해지고 옵션을 자주 구사함으로써 생각의 능력과 인식의 질이 향상되어 똑똑하고 지혜로운 인간으로 향상일로의 길을 간다. 숲을 보는 것을 감각이라면 하나하나의 나무를 보는 것은 보겠다는 생각으로 옵션을 걸어주어야 감각이 여기에 맞추어 비추어주어 발견이 되고 인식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래를 부른다고 하면요, 지가 부르는 가사를 듣지도 못하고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흥얼거리다가 끝난다니까요. 그 깬 사람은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지. 예?
자기한테서 나는 소리 자기가 들으니까 그냥 흘려버리는 일이 없겠네요.
그 뜻도 파악이 되는 거고, 또 우리가 가사를 갖다가 하지만은 가사가 그런 어떤 뜻인지도 한 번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습관적으로 흥얼거리만 하는 거예요.
네. 건성만.
건성으로 건성 건성으로. 근데 그건 뭐 진짜 노래하는 것도 아니지. 그러니까 이 깨달음이라는 것을 갖다가 미신적으로 있는 것을 다 없애야 돼요. 깨달음이라는 게 깨어있는 거거든. 깨어있게 되면 말이야, 다 보이고 다 들릴 거리죠. 안 그래? 눈 감고 잠들고 있으면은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잖아. 그 잠에서 깨어나가 있으면은 말이야, 다 보이고 다 들릴 거 아니가? 몇 프로 들리냐 그런 소리는 아니고 쓸데없는 소리야. 그게 잘못된 질문이란 걸 알아야 돼요. 알아차려야 돼요.
아, 선생님, 그 퍼센테이지를 말씀드린 게 그 순간에 몇 프로 깨 있느냐가 아니라,
그래, 1시간 동안에, 응?
예,
60분 동안 계속 깨 있었으면 100%고, 응? 30분 깨 있었으면 50%다, 이 말이지.
예, 예. 잘 때는 영락 없이 먹통이고,
그러니까 이거 깨어 있느냐, 이게 잠에 드느냐의 문제지. 그 계산하는 문제는 아니잖아. 계산이라는 건 생각이 분석하는 건데,
그게, 예,
그게 이제 생각의 모드로 했기 때문에 그거 배운 게 그것밖에 가진 기라. 그걸 가지고 저희가 대입을 시키가지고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지. 예. 그게 잘못됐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예,
뭐냐? 내가 깼냐? 잠에서 깨어났느냐? 잠에서 깨어난 것 같으면 눈으로 보이고 귀에 들리는 건 사실이잖아. 그러니까 설잠 깨면은 말이야. 들리다가 안 들리다 이래야. 설잠 깬 사람한테 몇 프로가 되는 거지. 이제 그래가지고 그러면 그거 뭐 자기 소리, 자기 생각할 때 생각이 일어나는 걸 알아차리고, 자기 말소리 알아듣고, 몸 움직이는 거, 그거 안고 다니는 것까지 그거 해봐야 안고 다니는 게 아니다 말이야. 그걸 갖다가 깨면은, 누구 자는 사람에게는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는 것이 깬 사람에게는 보이고 들리는 것만큼 차이가 난다 이거라. 그러니까 지성이 차원이 다르지. 차원이 달라. 거기서 말이야, 행복이라든가 자유라든가 이런 그 관념, 개념 자체가 달라져. 인생관이 달라진다니까. 돈에 대한 생각도 달라지고 행복에 대한 생각도 달라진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깼느냐 안 깼느냐, 이게 내가 잠에 취해 있느냐 깨 있느냐 이걸 가지고 표준으로 잡아야지. 내가 몇 프로 깼느냐, 그건 말이야. 그건 뭔 말인가 하면 내가 깨나긴 깨는데 설잠에서 깨나가지고 또 잠들어 버렸다 이 말이거든. 그 설잠에서 깨는 건 깨난 게 아니지.
네.
예. 그 공부를 하려면 깨나버리면 내가 몇 프로 못 깼는데 이런 그런 생각이란 유치해서 생각하지도 않아. 그건 유치한 생각이야. 예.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불교가 거의 맡아가 하고 있는데, 우리 인류사에. 아이고, 뭐 하는 거 보면은 뭐, 미신이 잔뜩 있고 말이야. 또, 뭐야, 권위주의가 가득 있잖아요. 뭐 잘났다고 그렇게 말해 권위가 있어 그래. 그게 체결 안 되면은 공부하는 사람이 아니야. 깨달아가지고 뭘 깨달아가지고 그것도 깨달으면 자연적으로 그 사람이 그게 없어지는데, 지금 정치판도 지금 말이지 인간이 모두 다 평등한 그걸로 지금 가고 있는데, 종교라는 데서 말이야. 아이고,
오늘 뉴스 보니까 자기 그린 그림을 제자가 팔아먹었다고 기소를 했다고 그런 내용이 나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자 관리 못하는 것도 자기 책임이 있는데 둘 다 망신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그림을 그렇게 가만히 팔아먹고 그러면 그래도 되는 세상이고 좀 변질이 많이 됐죠.
자기 작품을 에? 훔쳐가는 사람은 벌써 제자도 아니고 스승도 아닌 거지 뭐.
그거 뭐 보니까 나는 그 딱 얘기 듣자마자 짚이는 게 교수가 뭐 스케치나 그 정도 뭐 컨셉 잡아주고 거의 본인이 한 거 아니에요?
그건 모르고 뉴스에 나와서 그 내용은 뭐 제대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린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냥 팔았겠지. 조영남처럼. 조영남. 그런 게 미술계 비일비재하다잖아. 그래가지고 그때 말이 많았잖아. 에휴, 그런 짧은 토픽도 이렇게 들여다보면 사연이 뭐가 많아. 속에 얽히고 설킨 게 많고.
수행한다는 사람이 돈에 집착이 있는 거잖아요. 기소를 했다면.
수행?
그 스님이 제자 스님이 그린 그림 거를 제자가 갖다
수행하는 사람? 아, 스님이에요? 아,
그 스님이라고 해서 절에 있고 출가하고 또 뭐야 그 가사장삼을 입었다고 스님이 아니거든.
팔아먹었다고.
이 물성이 완전히 물성의 차원에서 영성의 차원으로 올라가 버려야 그 물성으로부터 자유롭고 한 거지. 안 그런 사람은 똑같아요.
예.
보통 사람이나 같아. 스님이라고 말 그 야단칠 것도 아니지 사실은. 옷만 그 입고 머리만 깎고 있다고 해서 무슨 응? 물성의 인간이 영성의 인간으로 바뀌지 않았으면 보통 사람이나 똑같은 거지 뭐.
불교계에 만신을 주는 거지. <laughs> 자기 혼자 끝나면.
나는 제자라고 그래가지고 학교, 대학교 교수랑 제자, 교수, 대학원생 뭐 이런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구만.
자, 그러면 또 하나 할까요?